음악이 왜 이래? 게임 속도는 정상인데 음악이 이 배속이 이 배속. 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류입니다. 자, 여러분 오래간만에 어, 이런 희한한 게임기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고요. 요거 가격이 어, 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추가 컨트롤러까지 하면은 한 일, 이천 원 더 붙는 것 같은데 어, 컨트롤러는 구매를 안 했습니다. 자, 패키지를 보면은 어, 굉장히 뭔가 어, 중국스러운 그런 느낌이 조금 납니다. 퀄리티는 좋아요. 어, 퀄리티는 좋은데 왠지 모르게 어, 중국 느낌이 좀 난다? 어, 그런 느낌이 있고, 이 본체 컬러를 봐도 약간 뭔가 중국스럽지 않습니까? 나쁜 뜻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약간 중국 고전 스타일 어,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 컬러가 몇 개 있는데 녹색이나 핑크색도 약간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겉에 보호필름 떼주고 어, 일단 구성품을 열어보지 않아도 보이네요. 충전 케이블, 이게 에이브이 출력도 또 됩니다. 그리고 매뉴얼도 이렇게 있고요. 자, 이게 그냥 단순한 게임기는 아니에요. 어, 보조 배터리도 같이 겸하는 그런 기기예요. 보조 배터리도 용량이 만 밀리암페어, 꽤 넉넉하죠. 제가 채널 초기에 어, 요런 비슷한 게임기를 리뷰한 적이 있는데 어, 그때보다 용량도 상당히 커졌습니다. 요 디스플레이는 삼 인치짜리 디스플레이가 달려있고 알지 삼오삼 브이랑 비교하면은 요 정도 사이즈. 그리고 뭔가 좀 더 동글동글한, 어, 보조 배터리 느낌이 좀 더 나는, 어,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 방향키 이거 왜 이렇게 큽니까 이거? 자, 십자키 겁나 크게 하나 들어가 있고 A, B, X, Y 버튼도 있는데, 어, 버튼 겁나 큽니다. 누르는 느낌은 그냥 물렁물렁 하고요. 메뉴 버튼이 위에 세 개가 있는데 Select, Start, Reset 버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 보면은 티비 아웃도 가능한, 어, 그런 포트가 있고요. 전원 스위치, 아, <laughs> 많이 보던 그 화면이 나왔습니다. 왼쪽에 볼륨 다이얼이 있고요. 볼륨 다이얼 되게 조그맣게 들어가 있네요. 볼륨 다이얼 움직이기가 이렇게 편하진 않고, 또 전원 스위치 있고요. 요거는 이제 충전할 때 켜주는 거. 지금 배터리가 두 칸이 있네요. 총 네 칸 중에. 하단에 보면은 포트가 많이 있는데 유에스비 A 포트가 일단 두 개가 있고 이쪽으로 충전 가능하고요. 위쪽에 유에스비 오 핀 포트가 있어요. 요 오 핀 포트는 추가 컨트롤러 연결해서 이 인용 할 수 있게, 어, 그렇게 연결하는 포트고요. 밑에 유에스비 C 타입 포트도 있어서, 어, 기기를 여러 개 한 번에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본체 배터리 충전은 오 볼트 이 암페어로 충전이 돼서 두세 시간 정도만 <laughs> 충전하라고 써 있어요. 뭔가 불안한데, 어, 많이 충전하지 말라고 경고 문구가 있더라고요. 많이 충전하면 안 될 것 같고 고속 충전기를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게임을 보면 화면은, 디스플레이는 당연히 아이피에스 그런 건 아니고 약간 시야각이 그렇게 좋지가 않고요. 그리고, 어, 라미네이팅이 안 돼 있긴 한데 그것도 좀 되게 디스플레이 깊이가 좀 심하게 좀 깊, 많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중국어와 영어 중에 선택할 수가 있고, 어, 오백 개의 게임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딱 보면은 각 나오죠. 뭐 콘트라나 자칼, 스노우 브라더스 있고, 콘트라를 또 굉장히 많이 쪼개놨고요. 슈퍼마리오도 있고, 어, 슈퍼마리오 십육 탄까지 있네요. 모험도 있고요. 어, 칩앤데일, 명작 칩앤데일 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열혈 시리즈나 더블 드래곤 시리즈도 있고, 닌자 가이덴. 요게 이제 여기까지는 일단 괜찮네요. 어, 한 육십 번대까지 괜찮고, 어, 한 칠십 번대 가면서부터 이제 그지 같은 게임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런 그지 같은 게임 있죠. B급 게임들. 어, 그런 게임들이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실제 게임은 한 육십 개 정도 할 만한 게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오백 개 개수는 일단 채우긴 했습니다. 뒤에도 보면은 아, 이런 어반 챔피언 같은 게임들이 깔려 있긴 하네요. 그래서 육십 번대 이후라고 모든 게임이 다 이제 그지 같은 건 아니고 이렇게 중간중간 뭐가 껴져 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laughs> 디스플레이는 그렇다 치고 요 베젤에 반사가 너무 심하네요. 요거 <laughs> 베젤이 너무 반짝반짝 해가지고 좀 거슬립니다. 요 베젤이. 자, 버튼이 네 개인데 두 개는 어, 원래 버튼이고 요 두 개는 터보 버튼이에요. 터보 버튼. 그리고 버튼 배열이, 어, 요렇게 에이비네요. 요렇게 에이비. 요렇게 였으면 나, 더 나았을 것 같은데 요렇게가 에이비네요. 어, 조작감이 의외로 나쁘지 않습니다. 어, 이거 음악이 왜 이렇게 빠르지? 음악이 왜 이래? 게임 속도는 정상인데 음악이 이 배속이 이 배속. 어, 근데 조작감이 나쁘지 않네 진짜. 몇몇 게임만 그런 증상이 있네요. 이거 색깔이 왜 이래? 색깔도 조금 팔레트가 이상한 것 같고, 게임들이 뭔가 하나씩 다 뭔가 이상한 구석이 있네요. 본체 사운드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자, 보조 배터리니까 충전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제 여행이나 어디 놀러 갔을 때 단순히 이제 보조 배터리만 챙기는 게 아니라, 아, 이쪽은 <laughs> 충전이 안 되는 건가? 유에스비 씨는? 유에스비 씨 타입은 얘를 충전하는 그런 포트인가 봐요. 충전은 요 두 개로만 지금 되는 것 같은 분위기인데 칠 와트, 지금 칠 와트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자, 두 대를 동시에 충전을 해볼게요. 오, 같이 충전이 된다.
어, 지금 얘도 충전이 되고 얘도 칠 와트로 계속 동일하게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대 동시에 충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당연히 고속 충전도 아니고 속 터지는 충전을 보여줄 것 같은데, 뭐 이런 짜잘한 기기들 있잖아요. 뭐 카메라라든지 그런 기기들 충전할 때 나쁘지 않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행 갈 때 보조 배터리, 게임기 별도 챙기기 <laughs> 귀찮으시면은 이런 거 패미콤 게임 즐길 수 있는 이런 거 한번 챙기셔도 될 것 같고, 자, 본체를 한번 충전을 해보면은 피디 충전을 아예 입력이 안 받는 것 같고, 자, 오 볼트 이 암페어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요런 게임기들을 몇 년째 패미컴 게임만 내장돼서 나오고 있는데, 어, 메가드라이브 게임 정도도 나오면 어떨까, 일단 그런 아쉬움이 있네요. 게임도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뭐 게임 세팅을 내가 할 수 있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매번 들어가던 그런 핫팩이 들어가 있는 게 조금 아쉽고요. 그래도 용량이 큰 배터리 겸 게임기로 뭐 가격도 삼만 원 정도밖에 안 하고요. 웬만하면은 그래도 구매는 하지 마시고, 어, 요런 기기가 있다. 요런 기기가 몇 종류 있어요. 막 맥세이프 되는 것도 있고 몇 종류 있는데 요게 좀 눈에 띄어서 한번 사봤어요. 어, 요렇게 뭐 구매를 해봤고, 요거 에이브이 출력은 한번 연결해서 지금 위에 화면에 한번 띄워줘, 띄워드려 볼게요. 잘 되겠죠 뭐. 어, 그런 심심풀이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